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그 처음에 건물 구조 안전 진단을 열 시부터 실시를 해서 열 시 이십구 분까지 실시를 했는데, 저희 실종대원 그 수색조가 열 시 삼십이 분에 투입이 돼서 그 실종대원 흔적을 열 시 사십구 분에 발견을 했습니다. 열 시 사십구 분이요. 그리고 이제 그 흔적을 발견한 다음에 그 수습을 위해서 주변 정리하는 그 시간이 필요하겠죠. 그 주변을 정리한 다음에 실종대원 유해 수습을 열한 시 삼십이 분부터 시작을 해서 열두 시 십이 분에 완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보시, 보시다, 질문을 좀 나중에 받을게요. 보시다시피 그렇게 해서 수습을 해서 저희 구급차로 이천병원, 경기도 이천시 이천병원 영안실로 이송을 지금 이제 아까 막 했으니까 이제 금방 도착하겠죠. 그 구조 그 과정은 시간대별 구조상황 제가 말씀을 드렸고, 구조대원 열다섯 명이 삼 개조로 투입이 됐습니다. 그래서 유해 발견 장소는 화점에서 벗어나서 그 탈출 도중에 고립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입구에서 그 직선거리, 보행거리 말고 직선거리로 약 오십 미터 지점입니다. 유해 상태는 그 제가 확인을 못하고 그 현장에 투입됐던 대원들한테 확인한 바로는 그 내부의 그 상당한 고열과 화염으로 훼손이 좀 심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최대한 수습할 수 있는 대로 수습을 해서 어 지금 병원으로 구급차로 모신 상황입니다. 자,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.
열한 시 삼십이 분부터 열두 시 이십이 분까지 수습했다는
네, 수습 시간이 좀 생각보다 많이 걸렸죠. 훼손, 훼손 상태가 있으니까. 열한 시 삼십이 분부터 열두 시 십이 분까지 수습을 했습니다.
시간대별로 한번 다시 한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그, 예, 그렇게 하죠. 건물 구조 안전 진단을 열 시부터 열 시 이십구 분까지 실시를 하-, 했고, 실종 대원 수색 투입을 열 시 삼십이 분에 했습니다. 실종 대원 흔적을 열 시 사십구 분에 발견을 했고, 열 시 사십구 분부터 열한 시 삼십이 분까지 주변을 정리했습니다. 수습하기 위한 주변 정리를 했죠. 그래서 열한 시 삼십이 분부터 열두 시 십이 분까지 유해를 수습을 했습니다.
열두 시 십이 분이요?
네.
발견되신 위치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발견된 위치는 그 입구에서, 입구에서 직선거리로, 보행거리 말고요, 직선거리로 오십 미터 지점입니다.
지하 이 층 어느 지점에서 대략 발견?
지하 이 층 중심부에서 그 좌측으로 약간 벗어난 지점에서 오십 미터 안쪽.
그 발견하실 때 주변 뭔가 매몰됐거나 그런 흔적들이 있었나요?
그 워낙 그 화염이 그 저 물건들이 막 뒤섞이고 떨어져 내는 상태라 이 주변 정리한 시간이 많이 걸린 것으로 봐서는 그 상당히 여러 가지 물건하고 이렇게 얽혀 있었다고 추정하시면 됩니다.
추가로 건물 안전진단 아까 지하 이 층 위주로 하셨다 그랬는데 계획은요?
그 추가 정밀 안전진단 계획은 그 회의 결과를 제가 별도로 확인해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앞으로의 계획을 말씀해 주세요. 더 다른 거.
어, 이제 앞으로 계획은 저희들이 진입할 수 있는 최대한 지점까지 진입해가면서 내부를 이제 그 끄집어내면서 화재 진압을 할 겁니다.
오늘 현장 합동 감식, 감식도 진행되나요?
합동감식은 화재 완전히 종료가 된 다음에, 예, 완전 종료가 된 다음에 유관기관의 합동으로 이제 화재가 어디서 어떤 원인으로 발생을 했고 어떻게 확산이 됐고 뭐 이런 걸 종합적으로 다 판단하는 거니까 그것도 아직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. 이거 완전히 끝나야 되니까.
추진 시간 공식적으로 나온 추진 시간.
네? 초진을 자꾸 말씀하시는데 지금 초진 시간은 지금 안 잡았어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아직도 그 광역 저 이 단계 상태를 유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초진은 아마 이제 그 저희 동료를 이제 수색을 했으니까 이제 들어가서 해쳐서 끄기 시작하는 지, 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내부의 화재 지금 불 상황, 상황은 어떤 거예요?
내부 상황은 그 지금 그.